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오늘도 정말 무더운 날씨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이 시간에 밖을 나온 이유는요, 오늘 저희가 어, 오랜만에 우리 병원 홍보팀과 짧은 유튜브 영상 촬영할 기회가 생겨서 어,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동안 우리 병원의 홍보를 위해서 정말 멋지게 영상을 만들어 주시고 담아주시는 우리 팀 홍보팀과 그리고 협력업체의 숨은 모습들을 좀 담기 위해서 제가 몰래 한번 영상을 좀 켜보고 급습을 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럴 줄은 몰랐죠. <laughs> 한 번쯤 저도 예, 거꾸로 한번 촬영을 해보고 싶어서 일단 이제 준비하고 그러면 영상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종일 외래 진료가 있는 날입니다. 제가 지금 어, 우리 외래로 향하기 전에 어, 병동 입원 환자 회진을 짧게 돌기 위해서 지금 병동으로 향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이번에 일 년 육 개월간의 긴 공백을 깨고 힘든 시간을 보낸 우리 전공의들이 다시 복귀를 했습니다. 다시 과가 예전처럼 활기를 찾은 것 같아서 어, 매우 감개무량한데요. 잠시 후에 만나보겠습니다.
우리 건우, 건우는 일도 잘하고 너무 착하고 좋은 친구인데요.
우리 잠깐 만나보시죠. 우리 이제 이 년차 선생님 병원에 다시 이제 복귀하는데 소감이 어떤가요?
네, 다시 복귀할 수 있어서 기쁩니다, 교수님.
네, 저도 매우 반갑습니다. 새로 일 년차 선생님도 우리 식구에 합류하게 되었는데요. 소감이라든지 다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이제 일 년 차 일주일 됐는데 선생님들이 너무 잘 도와줘서 잘 적응 중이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직 우리 전담 선생님은 안 돌아왔는데, 아, 마침 왔네요. 자, 도망가지 마시고, 자, 어, 한번 인사는 해야 돼서 많은 말씀을 하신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laughs> 벌 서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저는 지금 이비인후과 과 회의에 참석하러 가는 길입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과의 모든 가운들이 모여서 지난 한 달에 여러 가지 일들을 이제 같이 점검하고 리뷰해보고 또 벌어지게 된 한 달 동안 어떤 일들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같이 살펴보고 점검하는 그런 자리를 갖고 있습니다. 잠시 한번 광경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고개를 돌리고 있는 우리 전담 선생님이 총총총총히 가고 있고요.
팔월 이십일일에 변영훈 교수님 홍보팀 영상 촬영이 있었고, 같은 날 인튜이티브 서지컬사 임원 보직자 회의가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첫 수술하기 위해서 들어가고 있는 길입니다. 잠시 뒤에 우리 식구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급습을 해서 모두의 그 자연스러운 모습을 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한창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네, 마침 나왔으니까 우리 이비인후과 수술실 방장 주윤정 선생님 나오시겠습니다. 네, 이제 곧 수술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지금 에스알티 수서역에 와 있는데요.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오전 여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 제가 지금 여기 온 이유는 어, 잠시 후에 여기서 이제 기차를 타고 천안병원으로 가기 위해서입니다. 잠시 후에 어, 이제 에스알티 탑승해서 우리 부천, 천안, 서울병원 교수, 전공의 모두 모여서 어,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마침 이제 곧 탑승을 해야 돼서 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새로 지은 이제 천안 새병원으로 들어왔습니다. 어, 오늘 이제 교실회의가 여기 열려서 이제 그쪽으로 가는 길에 있습니다. 어, 역시 새병원이라서인지 모든 게 새롭고요. 공간도 굉장히 크고 넓습니다.
가지 인공지능 연구를 많이 하셨고요. 어, 의료 에이아이 방향에 대해서 어, 잘 아시는 분을.
이제 교실회의를 마치고 저희가 이제 새병원 투어를 어, 하고 있습니다. 우리 천안병원 과장님의 안내하에 지금 여기 이비인후과 외래로 지금 왔습니다. 네, 이제 천안에서 모든 교실 행사 순서를 무사히 마치고 이제 다시 기차를 타고 올라가려고 여기 지금 여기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강민석 교수랑 같이 있는데요. 전에 한번 영상으로 만나셨겠지만은 한번 다시 한번 짧게 인터뷰를 좀 한번 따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비인후과의 강민석입니다. 오늘도 행사 재밌게 잘 참석했습니다.
어, 반가운 얼굴을 함께 했습니다. 아마 주말은 이제 이 정도 일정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다시 또 병원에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인천공항 제이 터미널에 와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에 있는 이유는요, 오늘부터 일주일간 미 서부로 출장을 다녀올 계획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우리 병원 로봇수술센터장의 자격으로 이번 일정에 초대받게 되었는데요. 어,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다빈치 로봇 수술 회사인 어, 이 미국 인튜이티브 서지칼의 본사가 어, 미 서부 써니밸 캘리포니아에 위치하고 있어서 어, 이번 기간에 방문 답사할 예정이고, 어, 인튜이티브 서지칼이 주관하는 어, 인튜이티브 삼백육십 어, 심포지엄에 참석하기 위해서 제가 지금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다. 다채롭고 알찬 일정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그럼 잠시 후에 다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제 어, 산호세에서 첫날 어, 지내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일정 함께하는 우리 크루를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우리 그 인튜이티브의 그 강효정 팀장님, 네, 인사.
저 편집되는 거 아니죠?
네, 아니, 감사합니다. 우리 인튜이티브의 백민경 이사님, 네.
네. 네.
덕분에 정말 너무 편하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그 인튜이티브 서지컬사의 그 김태호 상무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아니, 안녕하세요.
네. 우리 서울대병원 위장관외과 박도준 교수님 같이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유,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네. 그럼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우리 이제 인튜이티브에서 마련한 일정을 같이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제 인튜이티브 본사 방문하는 날입니다.
You, yeah, yeah.
Nice to see you.
Welcome. I see you've got your cap on.
Yep.
That's really important.
<laughs>
<laughs>
네, 오늘 하루 인튜이티브 본사에서 모든 일정을 마쳤습니다. 어, 오전에는 강의, 오후에는 hands-on 코스까지 마쳤고요. 어, 하루가 굉장히 빨리 지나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저는 여기 산호세 공항에 와 있습니다. 오늘은 어, 이제 산호세에서 샌디에고로 넘어가야 되는 날입니다. 샌디에고에서 열리는 인튜이티브 삼백육십 어, 심포지엄에 참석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잠시 후에 어, 어, 샌디에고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샌디에고 공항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도 날씨가 굉장히 화창하고 어, 매우 따뜻한 어, 기온인데요. 이제 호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심포지엄 이 일차입니다. 어, 어제 종일 강연장에서 어, 좋은 강연들을 들으면서 어, 많은 영감들을 받게 되었고요. 어, 오늘도 종일 어, 프로그램장에서 어, 많은 것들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사람들이 많네요. 네. 미국에서 열리는 여느 academic 그 어, 컨퍼런스 못지않게 인튜이티브에서 하는 학회도 역시 굉장히 규모가 크고 다양한 사람들이 많이 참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그럼 자리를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
You will continue to grow and help your patients.
Uh, the 샌디에고에서의 마지막 일정을 무사히 마치고 지금은 샌디에고 공항에 와 있습니다. 잠시 후에 비행기 탑승을 할 예정에 있고요. 그러면 인천공항에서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